안 돼갖고.
여기서 물이 올라와요?
예, 예, 예.
여기서?
그 점점 세지는 거예요, 물이. 그래서 적었어요, 제가.
막 떨어져.
난 여기가 또 쌌는데 물을 안 내렸나?
아, 내렸었어요.
화장실 입구에서 새는 것 같은데요.
이 마루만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, 일이.
네.
근데 이 마루가 걸리면 방법이 없어. 방법이. 그냥 일이 몇 배로 힘들어져.
근데 요즘엔 전기장판이 거의 없잖아요.
어?
요즘엔 전기장판이 거의 없잖아요.
아니, 마루. 강마,
아, 그렇죠.
이게 걸리면.
계속 못 깨지고요.
새는 곳을 찾아서 공사 중입니다.
지금 나는 주인이
네, 새는 곳을 마무리했습니다. 화장실로 가는 온수에서 누수가 돼가지고 네, 미장 작업까지 마쳤습니다.